아무 메시지도 없어. 의린아, 동정 때문에 억지로 나랑 사귀지 않아도 돼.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내려요!
곧 문이 닫힙니다.
아, 잠깐만요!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내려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호시노 맞지?
어? 너는
난 호은한 고등학교 학년 3반 카타세 카즈키야. 괜찮아? 다친 데는 없고?
카타세 카즈키?
글썽글썽 아야, 오토아타 뿅? 나 몰라! 지각이다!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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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예, 네!
아오!
이건 진짜 말이죠. 시부야에서 마라카스를 연주하고 있는데 매콤 맘보 데스크였겠지 뭐예요?
맘보, 맘보.
맘보의 본고장이 매일 도착했는데 선인장을 벗겨서 가시에 찔려 입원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지각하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선인장이 어떻게 달린다는 거야?
근데요 쌤, 이번 새 추격편은 몇 점이나 주실 건가요? 네? <laughs>
사실감이 좀 부족하니까 65점 정도. 어? 란 이 녀석 왜 지각을 했는지 솔직하게 말하지 못할까?
세상 모르고 잤어요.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안 되겠다. 부모님을 만나 뵙고 말씀을 드려야겠구나.
네? 그럼 가정 방문을 그랬다간 저는... 담임쌤, 제발 그것만은 하지 말아주세요.
자업자득이야.
아, 그렇지. 내년 체육대회에서도 우리 반이 우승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네.
오호, 내년엔 내가 담임이 되란 보장이 어딨어?
당장 그런 문화재 우승이야.
안 됐지만 우리 학교 문화재 우승 같은 건 안다란.
그런가? 그럼 뭐가 좋을까?
애나 선생이나 똑같군요.
아, 그렇지. 그럼 우승을 가리는 대회를 만들면 되잖아요.
그러게요.
잠깐, 그거 괜찮은 의견이로군.
어? 아, 교감 선생님.
솔직히 문화재는 매년 비슷한 행사가 반복돼서 재미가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정말 그러니까요. 뭔가 화끈한 이벤트가 필요하다고요.
이 녀석이 교감 선생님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축제 전문가 코토발한테 맡겨주시면 확실히 책임져 드립니다.
그래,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뭐, 노는 일이라면 란이 짐자라고 생각합니다만.
오케이, 고토부키란을 문화집행위원장으로 임명하겠어요.
네?
분위기를 띄워주세요.
저만 믿으시라니깐요. 아싸! 이걸로 가정 방문은 없던 걸로 결정!
아니, 저 교감 선생님은.
오호호호호.
난 정말 문화재 집행위원장이 된 거야?
라니 위원장이라니 출세했다 정말.
가정방문만 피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어쩐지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아, 근데 어떤 이벤트 할 거야?
파라파라 대회랑 도깨비지, 카레 빨리 먹기 대회, 그리고 깜짝 이벤트로 누가 더 바보스러운 커플인지 정하는 바보 커플 경진대회를 열겠어. 이름하여 세계 최강 바보 커플 그랑프리!
바보 커플이라면 나랑 란이 여유있게 우승이겠네.
거기서 우승해도 별로 안 기쁠 것 같아.
아, 그리고 상품은 맛있는 과자와 바나나가 되겠습니다.
난 너 혼자서 마이크 너무 오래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아야는 아직 한 곡도 안 불렀다고.
아, 미안, 미안.
아야, 왜 그래?
난 됐어. 노래할 기분이 아니거든.
깜짝아! 누구 시작이야? 아야의 오토와타병!
설명해드리죠. 오토와타 병이란 사랑하는 오토와타 레이 때문에 아야가 앓고 있는 병이지요.
아야, 차가운 냉동인간은 그만 잊어버리고 마음껏 노래 부르다 보면 기운이 날 거야.
그렇겠지. 그럼 한 곡 불러볼까?
그래, 신나게 질러보는 거야.
그럼 호시노 아야는 우리들은 두드를 부르겠습니다. 매일매일 우울한 우리 두더지는 어두운 굴 속에서 태양은 없어 밤밖에 없어 한 줄기 빛도 없어 캄캄해도 우리들 두더지는 넉넉하게 살아요.
아! 그만 짜증난다! 야, 아야, 너 다시 두더지가 된 거냐?
하지만 그때 이후로 레이한테서 아무런 연락도 없었는걸. 아무래도 나 차인 것 같아.
차이긴 왜 차여? 싫으면 말라고 큰 소리 뻥뻥 친 건 아야 너잖아.
마음이 있으면 전화라도 했을 텐데. 지금까지 아무 반응도 없는 걸 보면 헤어지자는 뜻이 아닐까?
하지만 레이는 영 방이 없는 스타일이라서.
하긴 오는 사람 안 맞고 가는 사람 안 잡는 얄미운 스타일이지. 레이의 본심을 알려면 일단 만나봐야 돼. 내가 어떻게 레이 녀석을 문화재에 오도록 만들게.
란.
문화재를 핑계로 만나면 아야 너도 편할 테고.
응.
나 참 눈물도 많다.
오케이! 그럼 분위기 전환도 함 우리 신나는 노래나 한 곡 부를까?
좋아!
고마워, 얘들아.
예, 슬슬 가을도 끝나가는구나. 그럼 겨울인데 꿀이 시려서 어쩌나.
유야, 넌 이케부쿠로 예쁜 애인이 있잖아.
야, 레이, 나랑 마미는 사이가 아니야. 옛날이나 지금이나 나는 오로지 람뿐이라고.
날보포인한테 직접 말해.
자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시부야의 넘버원 이 고토부키란이 기획하는 호은한 고등학교 문화축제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꼭 갈게라.
네, 여기요. 안녕, 레이 2등.
너희 학교에서 문화축제 하는구나.
아, 여러 가지 재밌는 이벤트를 많이 기획해놨으니까 2등도 맘이랑 꼭 같이 와야 돼. 알았지?
응, 응.
레이, 너도 올 거지?
글쎄, 그때 봐서.
야! 대답이 어딨어? 이봐, 레이. 여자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는 녀석은 남자로서 실격. 맨날 아이를 울르기만 하고 말이야. 그러고도 네가 남자야? 어?
나랑 사귀면 마음 아픈 일이 정말 많을 거라고 애한테 처음부터 말해줬는데.
뭐야?
그럼
너 오늘 운 좋은 줄 알아? 하여튼 안 오기만 해봐. 절대 무사하지 못할 거다.
참말라, 아니 혈압 올라서 쓰러지겠다.
두고 보 고토부키란. 번번이 나의 장대하고 치밀한 작전을 실패 만들었겠다. 이번에 만나면 내 앞에서 또 뻐끔 못하게 만들어주겠어. 으아! 양말은 아니잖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용서해주세요. 다시는 넘버원이 되기 때문에 진짜 너무 말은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어? 얄미운 고토부키란 감히 날 놀라게 하다니. 좋아, 천만 배의 복수를 해주마. 예! 예! 꼴 좋다, 고토부키란. 아이고, 고소해. 문화재인지 뭔지 확 망해버려라. 뭐지? 기회다.
펜이랑 칼은 이 정도 됐고, 셀로판 테이프도 일단 한번 사가볼까?
많이 기다렸지? 팜트리에서 제일 맛있는 커피랑 쿠키를 넣었단다.
정말 고맙습니다.
팜트리 호은한 고등학교 지점을 잘 부탁한다.
네, 토아 언니도 한번 들르세요.
정말? 내가 가도 돼?
물론이죠.
아, 문화재라니 옛날 생각난다. 아예 교복을 입고 갈까?
<laughs> 그건 좀... 어? 힘내자.
기다렸지?
고마워.
아야, 미안해. 테이프 사오라는 걸 깜빡 잊었지 뭐야?
그럴 줄 알았어. 아?
<laughs> 역시 아야는 머리가 좋다니까.
<laughs>
더 위로, 좀 더 위로 올려봐. 떨어지지 않게 단단히 고정시켜.
알았어.
아, 예정보다 늦어지는데?
란!
어?
자, 이거 마시고 해.
고맙다.
이쪽은 잘 가?
아슬아슬해. 사람이 몇 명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내가 찾아보고 올게.
찾아보다니? 마땅한 사람 있어?
없지만 혹시 부탁하면 도와주지 않을까?
아, 아야! 아야 녀석, 아주 의욕이 넘치는걸?
도와달라고? 난 동아리 때문에 좀 바쁘거든.
나도 알바했어.
미안하지만 난 의미 없어.
그래?
내가 도와주면 안 될까?
어? 카즈구나.
내 생각엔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은데. 나도 할 테니까 너희들도 같이 도와줄래?
반장이 카즈키가 도와달라고 하는데 해야지.
어?
좋았어. 특별히 바쁜 일 없는 사람은 가서 도와주기다. 불평하기 없어.
<laughs> 고마워. 덕분에 살았다.
오해하지 마.
응?
아야의 부탁이라서 기꺼이 도와주는 거니까.
어?
그럼.
나라서 도와준다고?
초대합니다. 호은한 고등학교 문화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 아슬아슬하게 시간에 맞출 수 있겠어.
아, 어서 유야. 아, 해.
아니야, 난 됐어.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
유야도 참 부끄러워하기는.
슈퍼 고교생인 아스우유 아니니?
여자친구인가? 아니다, 극성팬 같다.
마미랑 유야가 모처럼 데이트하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분명히 내일이라고 했었지?
뭘 보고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보세요, 마음이냐?
아, 란이구나. 무슨 일이야?
내일 우리 학교에서 문화축제를 하거든. 이등이랑 꼭 같이 와라.
응, 그럼 가고 말고.
기다릴게.
유야, 내일이 호은한 고등학교의 문화축제라는데 우리 거기에 같이 가자.
그랬나? 아, 그런 줄도 몰랐었네.
란 앞에서 우리들의 사이좋은 모습을 마음껏 과시하는 거야.
뭐? 그런 모습을 란한테 보였다. 나 짱이야, 끝장이라고.
좋았어! 완벽해! 만세!
정말로 감동적이구나, 란.
수고했어요. 미우가 맛있는 주먹밥을 만들어 왔어요.
진짜 맛있다. 열심히 일하고 나서 먹는 밥은 최고라니까.
드디어 내일이다.
아야, 이번에 참 열심히더라.
늦지 않게 준비할 수 있었던 건 네가 사람을 모아온 덕분이야.
아니야, 바빠야 딴 생각이 안 나니까. 실은 축제 준비를 하면서 레이한테 할 떨어져서 내 자신을 되돌아보려고 노력했어. 근데 자꾸 레이 생각만 나지 뭐야. 내가 얼마나 레이를 좋아하는지 새삼 깨닫게 된 좋은 기회였어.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 미우도 언제나 야마토 오빠 생각뿐인걸.
아야, 이 기회에 레이한테 확실히 네 마음을 전하는 거야.
응.
좋아? 아주 마음에 들어.
아야, 화이팅!
와, 사람들 많이 왔다.
모두들 열심히 준비한 보람이 있구나.
어서 오시오. 시부야에서 인기짱인 옥수수구이에요.
해변의 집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겠어.
맛있어 보이네.
장사 잘 되는데?
아, 너희들 마침 잘했다. 난 오늘 여기저기 챙겨야 할 게 많아서 장사 좀 부탁해.
란!
완전히 코 깼잖아.
잠입 성공. 이젠 사냥감이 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그리고 무대의 바닥을 자른다. 란이 떨어진다. 대망신을 당한다. 시부야를 떠난다. 오, 완벽해. 시부야의 넘버원인 고토부키란이 당스럽게 준비한 무대가 녀석의 무덤이 되는 거야. 아, 바쁘다 바빠. 여고생 노래자랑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파라파라 경연대회. 바쁘다 바빠. 평소보다 훨씬 오래 걸고 있습니다.
나 너무 무서워.
마미, 내 승은 이런 모습을 란이 보기라도 하면.
여보세요?
어?
나야 란, 진짜 놀랬구나. 하하, 성공.
뭐야, 난 간 떨어지는 줄 알았잖아.
그렇게 무서웠냐? 와줘서 고맙다. 너희들도 바보 커플 그랑프리에 나갈 거지?
아니.
그럼 절대 안 질 거야.
그런데 혹시 레이 못 봤어?
아니, 못 봤는데.
너무해. 역시 아야는 레이랑 헤어질 수밖에 없단 말인걸.
맛있다.
언니네 가게 원두가 워낙 좋아서 그래요.
그런가? 미우도 솜씨가 좋은데?
결국 레이는 안 나타나려나? 아야! 아야!
어?
이거 3번 테이블에 부탁할게.
알았어. 어? 미안해.
아야, 비언니? 괜찮아?
미안.
얼른 약부터 발라야겠다. 아야.
괜찮니? 양호실에 데려다 줄 테니까 가자.
배고프다. 도대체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왔다!
지금부터 세계 최강 바보 커플 그랑프리 개최하겠습니다.
뭐야, 겨우 두 팀 참가한 거야? 바보 커플 대회니까.
세계 최강 바보 커플의 영광은 우리가 가져가겠어!
오케이, 오케이! 까불지 마란. 마미와 유야의 사랑의 힘으로 맞서줄 테니까.
아니, 난 별로 생각 없는데.
그럼 첫 번째 대결은 뜨끈뜨끈한 어묵 많이 먹기 대결입니다.
바보 커플 대회에서 우승하면 기쁠까? 란은 원래 우승이라면 사족을 못 쓰잖아.
어?
상처가 그만해서 정말 다행이야.
응.
고민이 있으면 나한테
어?
털어놓고 나면 홀가분할 거야. 설마 <laughs> 내가 온 건 아니지?
나 실연당하기 직전이야. 내 마음이 뭔지 확실히 알았는데도 자꾸 혼란스러워. 머리가 복잡해서 꼭 뭔가에 홀린 기분이야.
아야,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어?
억지로 맞추려고 하니까 힘든 거라고. 자신 안 맞는 상대라는 걸 인정해. 좋아하는 사이라면 서로를 존중해줘야 되는 걸까?
어?
아, 미안해. 내가 말이 좀 지나쳤지?
아니, 나도 알아. 하지만 난 단 한순간도 그 애를 잊을 수 없는 걸. 난 아무도... 어? 어? 레이 왔구나.
어,
와자고 생각했어.
안녕.
저기 말이야, 나...
아야, 네가 매일 울고 지낸다고 란이 하도 걱정을 해서 한번 왔는데 <laughs> 웃고 있네. 하여튼 믿을 수가 없다니까.
내 마음속에는 항상 비가 오고 있다고.
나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그냥 기분이 엉망진창이야.
자, 현재 1대1로 막상 막하입니다. 마지막 대결에선 남자분이 여자친구한테 사랑의 메시지를 날려주세요.
여기 있어요?
유야, 기대하고 있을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라고 해야 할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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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는 맘이란 여자를
확실히 말해. 아, 네, 마미 선수 열받게 5초 전입니다.
조리합니다.
조리하는 게 아니라 좋아했잖아. 지금 장난하냐? 어서 말하란 말이야. 말해, 말하라고.
시간 초과 종료. 그럼 계속해서 고토부기란과 크로이 나츠키 팀.
나와 그대의 러브 송. 그대와 둘이서 다정하게. 그리고 난 우쿨렐레 초보자라네.
제대로 연습해두라고 했잖아. 그런 엉터리 연주를 어떻게 플라밍고를 추냐고!
플라밍고가 아니라 훌라댄스야.
시간 초과 종료. 이번 대결은 무승부입니다. 무승부? 그런 게 어딨어?
그래, 우승은 한 팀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라는 사람들 앞에서 대망신을 당한다. 그런데 난 어디로 도쳐야 되냐? 내놔! 내 거야! 너야말로! <laughs> 우승컵은 이 고토부키랑 가져가겠어! 치사하다!
란! 아, 괜찮아? 안 됐어!
이게 무슨 소리지?
결국 는 안 왔나 보네.
너무해. 레이의 심장은 차가운 얼음덩이인 게 틀림없어.
아야.
아야.
카즈키. 미안해. 너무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서.
너무해. 나였다. 네가 그런 슬픈 표정 짓게 하진 않았을 텐데.
안녕. 난 쓰레기가 아니란 말이야. 분하다. 두고 보자, 고토부키란.